네, 동해안 산불 한 달을 맞아 산림 피해를 줄이는 해법을 찾아보는 기획보도 순서. 어, 오늘은 인공조림 중심의 산림 복원 정책의 한계와 체계적인 숲가꾸기 사업의 필요성에 대해 살펴봅니다. 조기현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 년 산불이 발생했던 고성군 죽왕면의 한 야산에서 의미 있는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. 국립산림과학원은 기존의 소나무림을 바람 방향에 맞춰 모자이크 형태로 벌채했습니다. 빼곡한 소나무림을 솎아낸 건데, 이런 방식이 산불 확산을 막을 수 있을지, 나아가 활엽수를 식재할 수 있을지 연구하는 겁니다.
특히 활엽수림은 소나무리, 소나무보다 양분이라든지 또 수분의 요구도가 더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척박한 지역에 활엽수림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.
경제수종인 소나무 중심의 빽빽한 나무 심기 정책이 산불 위험을 키웠다는 지적이 많습니다. 때문에 최근에는 솎아베기와 가지치기 등 숲가꾸기 사업을 확대해 나무의 밀도를 조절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. 솎아베기는 목재를 얻기 위해 평균 사에서 오 미터 간격을 두는데, 이를 육에서 칠 미터까지 넓히자는 겁니다. 중간중간 나무를 벌채해 경제조림의 효과도 얻고 산불의 확산 역할을 하는 연료물질도 줄이자는 취지입니다. 특히 빽빽한 산림에서는 진화헬기가 뿌려주는 물이 나뭇잎에 걸려 지표로 내려가지 못하는데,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산불이 발생해 공중과 지상 진화를 동시에 할 경우 숲가꾸기를 하지 않은 산림은 진화 효율이 최대 칠십구 퍼센트지만 숲가꾸기를 할 경우 최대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연구됐습니다.
뭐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에 이제 밀도가 이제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상부에서 물을 뿌려주는 경우에 지표 쪽으로도 물이 빠르게 이제 어, 전달이 돼서 이제 진화되는데 이제 시간이 절약이 될 수도 있고.
산불 복원을 식재 위주의 인공조림에서 벗어나 자연 복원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견해는 이미 여러 논문을 통해 입증됐습니다. 지난 이천 년 정현숙 강원대 생명과학부 교수가 발표한 논문을 보면 자연복원지에서는 산불이 나고 이십일 년이 지난 뒤 풀과 떨기나무, 작은 키나무와 큰 키나무 등 전형적인 숲구조를 갖췄습니다. 반면 인공조림지는 숲의 구조를 갖추지 못했고 큰 키나무 비율도 이십 퍼센트 적었습니다. 특히 자연복원지에서는 불에 덜 타는 활엽수가 주류를 이루는 천이도 이뤄졌습니다. 물론 자연복원지와 인공조림지를 구분할 수 있는 연구와 논의는 앞으로 더 이뤄져야 합니다.
자연 복원과 인공조림을 할 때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두 가지 방법을 적용했을 때 적용 가능한 입지에 있는 토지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게 더욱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
산림청이 새로운 산불 대응 매뉴얼을 만들면서 산불 예방을 위한 숲가꾸기를 포함시키기로 한 만큼 정책적인 연구도 시급합니다. G1 News 조기현입니다.